안녕하세요. 아름드리 치과 이현정 원장입니다. 우리나라가 커피 공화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커피 소비량이 굉장히 많은 나라입니다. 하루에 거의 4잔 정도 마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요. 커피의 가장 주요 성분이 바로 카페인이죠. 이 카페인은 우리 몸에 이뇨작용을 일으키는데요. 그러니까 이뇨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내가 섭취하는 물의 양보다 내 몸에서 빠져나가게 하는 물의 양이 더 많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카페인 섭취가 많아지게 되면 소변이 자주 마렵게 되고 몸에 건조한 현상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저절로 구강건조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강건조증이 생기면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침 속에 있는 다양한 면역 성분들이 입속에서 잘 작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구취라든지 충치나 치주질환을 유발하는 큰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커피를 많이 마시게 됐을 때 몸에 건조한 증상이 생기지 않게, 특히 구강건조증이 생기지 않도록 충분한 물 섭취를 좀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커피의 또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착색입니다. 우리가 머그컵에 커피를 오랫동안 먹게 되면 그 하얀 머그컵에 커피 찌꺼기들이 이렇게 묻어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사실 이 커피 찌꺼기들이 치아에도 착색이 돼서 치아를 좀 더 검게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플라그가 많이 끼신다거나 혹은 치아의 표면이 매끄럽지 못하고 좀 울퉁불퉁해서 착색이 유난히 많이 되시는 분들의 경우 커피로 인해서 약간 담배 피는 사람처럼 까맣게 되는 경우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간단한 양치 혹은 스케일링을 통해서 제거가 가능합니다. 이거는 착색이라고 해서 표면에 붙는 것이고요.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은 바로 변색인데, 변색은 표면에서 생기는 색깔 변화가 아니고 치아 내부 안쪽에서 생기는 색깔 변화이기 때문에 단순히 스케일링이나 양치로는 절대로 제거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치아 미백이라는 것을 반드시 해주셔야 되는데, 명확하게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이 카페인이 우리 몸의 혈류 변화를 일으키게 되고 그 혈류 변화로 인해서 치아 내부에서 변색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커피나 이런 것들이 직접적으로 어떤 치아의 변색을 일으키진 않지만 착색을 일으키는 것은 맞고요. 그리고 구강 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는 건 맞기 때문에 커피를 드심에 있어서 주의하실 부분들을 주의해서 드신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